자, 안녕하세요. 윌센입니다. 자, 오늘의 할 것은요, 엔마 얻는 법을 알려드리고 리뷰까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엔마 얻는 방법부터 가보시죠. 자, 일단 어떻게 얻냐면은, 자, 이 엘리트 잡몹 있죠?
갑시다.
아니, 잡몹이 아니라 NPC 있죠? 얘한테 말을 걸어서 요렇게 미션을 줍니다. 그리고 얘한테 또 말을 걸면은 NPC의 위치를 알려주거든요. 포트타운이네. 포트타운으로 갑시다.
갑시다.
Let's go.
어떡
오케이. 자, 지금 찾았고, 자, 잡아보도록 합시다. 오케이, 이렇게 지금 잡으셨다면 되는 건데, 문제는 이 엘리트 보스를 30마리를 잡아야 합니다. 그래서 30마리를 잡은 뒤에 일단 저를 따라와 주세요. 자, 이렇게 일단 하이드라 섬으로 와주시고요. 이제 저를 따라와 주세요. 자, 이렇게 와주신 다음에 여기 이렇게 박힌 검 있죠? 요거를 계속 클릭해 줍니다. 자, 클릭해 주면은 위에 이런 게 뜨는데 무시해 주시고 그냥 계속 클릭하시면 돼요. 근데 저 같은 경우는 지금 엘리트 보스를 30마리 다 안 잡아서 죽을 겁니다. 자, 이렇게 죽게 됩니다. 하지만 30마리 엘리트 보스 잡으면은 자동적으로 얻으시게 됩니다. 자, 이제 리뷰하러 갑시다. 일단은 외형부터 보도록 할게요. 일단 칼집은 엔마 특유의 보라색 칼집이고요. 자, 그리고 한번 꺼내보슈.
마치 저희 얼굴 같네요.
일단은 칼날은 렌고쿠 칼날이고, 뭐 손잡이는 보라색 똑같네요. 자, 무장색.
뿅.
무장색은 오덴검이랑 똑같은데? 자, 이제 스킬 보도록 할게요. 먼저 Z 스킬. 슝 날려버리는데?
2400. 2400 데미지.
오케이, 2400 데미지. 자, 그 다음에 X 스킬 볼게요. S 스킬. 오!
와우. 나 1700 정도 나는 것 같은데?
1700 정도? 오케이, 일단은 이거 스킬 개인적으로 PVP에 좋을 것 같나요?
네. 예.
아니요, 전혀요. 안 좋아요, 안 좋아요, 이거.
전혀요?
쓰기 어려워, 쓰기 어려워.
아, 맞추기도 엄청 쉬울 것 같은데?
아, 쓰기 엄청 어려워요?
맞추기도 쉬울 것 같은데?
맞추기 어려워, 이거.
우와!
아이,
오늘의 결론, 엔마는 제가 봤을 때는 그냥 뭐 얻고 싶은 사람만 얻는 걸로 그냥 얻읍시다. 자, 그럼 오늘의 영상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윌바.
일바.